됐다. 확인했습니다. 그리폰의 지휘관은 이미 취조실에 탈출하였습니다. 동시에 건물은 그리폰의 인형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즉시 예비방안을 실행합니다. 모든 이토의 주의. 건물을 벗어나려는 모든 비아군의 표적을 말살하라. 건물에 접근하는 모든 비아군의 표적을 말살하라. 지휘관, 카리나 지휘관을 구출했어. 하지만 건물 전체가 경계 상태, 건물 전체 경계 상태가 최고 수준으로 각성했, 격상했어. 더 많은 적들이 건물에 접근하고 있어. 우리 소대만으로는 이 요양원을 벗어날 수 없어. 최대한 빨리 적을 섬멸해서 우리가 탈출할 기회를 만들어줘야 해. 그리폰의 모두 적의 보스가 나타났어. 작전 개시. 여기서 크, 여기서 카리나가 무장한 카리나의 그거 일러스트가 나왔죠? <clears throat> 제 위치에 도착했어요. 언제든지 대응 사격 가, 가능해요. 방어선 구축 완료. 누구도 이 요양원에 접근할 생각하지 마. 통신 상태 양호. 모두 연락은 안심해. 화력소대는 우리가 지켜줄 테니까 안심하려. 드디어 움직이는 겁니까? 첫 공개 임무 인도에 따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날뛰어보자고. 여기가 지옥으로 가는 고속도로야. 좋아, 저, 모두 지휘관님을 되찾을 때가 왔어. 절대로 적의 저 건물에 저, 적을 저 건물에 접근시켜서는 안 돼. 유엠피 사호 그들이 지휘관님을 후송할 수 있도록 엄호하는 거야. 긴 싸움이 되겠지만 결국 승리하는 것은 우리야. 자, 그리폰을 위해, 지휘관님을 위해 방어선을 사수해. 하고 고충, 동풀 구출해서 지휘관을 구출하면은 이게 인지 구출로 끝이 나거든요. 돌풍 구출 같은 경우에는 버-, 턴 종료가 아니라 인지 구출로 끝이 나서, 아, 인지 구출을 하, 하면은 이게 전역 결승하면 이게 스토리가 나와요. 드디어 난 무사히 카리나의 곁에 돌아올 수 있었다. 비록 저 요양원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있는 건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내 곁엔 모두가 있다. 그러니 지휘관님, 카리나에게 껴안기고, 껴안기고서야 그 악몽 같은 싸움이 드디어 끝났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고 나도 드디어 집에 갈 수 있었다. 다음날 나는 카리나와 약 함께 수송기에 타 새로운 기지에 도착했다. 물론 사공사의 인형들은 밤사이 또다시 사라졌다. 언젠가 다시 만나, 만나게 될진 모르지만 어쩌면 그들은 신경 쓰지 않아도 나는 잊지 않을 것이다. 사공사 소대는 사라졌죠 또? 안젤리아 따라서 사라졌나봐. 안젤리아는 여기 작전에 참석 안 해. 그러니까 안젤리아가 자기가 참석하는 대신에, 참가하는 대신에 사공사 소대를 참석시킨 것 같은데, 지금 지휘관 구출하는데. 지휘관님, 그리폰의 새로운 기지에 어서오세요. 이, 어느 이름 모를 분의 후원 덕분에 완전히 새로워진 작업 환경과, 자격 환경과 시설이 생겼어요. 그쵸? 애들이 그, 근데 솔직히 지금 그리폰 상황 보면은 그리폰도 사공사 소대랑 지금 그렇게 다른 상황이 아니거든? <laughs> 그리폰도 지금 사공사 소대랑 그렇게 다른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카토파랑 이미 그거 돼서 카토파랑 싸우는 상황이어서 이미 <laughs> 그리폰도 사공사 소대랑 그렇게 다른 상황이 아닙니다. 사공사 소대 특히 사호가 나비작전 때문에 그거긴 한데, 선택이 내 새로운 옷차림도 멋지다. 대체 누가 이렇게까지 해준 거지? 크루거 씨와 헬리안 씨는 이게 선택지가 일, 이, 삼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서는 선택지 전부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선택지 전부 볼게요. <laughs> 여태까지 해온, 여태까지 궤적만 봐도 분명 미친, 그러니까 좀 얘가 미치긴 했는데 선하게 미쳐서 다행이지. <laughs> 그런가요? 작전이 필요한 거니까요. 그동안 저도 열심히 공부했다고요. 저와 인형들 모두 새로운 기지에 적응하느라 한참 걸렸어요. 이제 지휘관님 차례예요. 그니까 야, 결국, 결국에는 고문, 고문당한 끝에 탈출까지 하고, 선택지 카리나의 새로운 옷차림을 칭찬을 하면은 이런 대답이 돌아오고요. 선택지 이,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페르시 선택지 이, 대체 누가 이렇게까지 해준 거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페르시카 씨도 그리폰의 재건을 위해 엄청 고생하셨어요. 물론 저도 이제 엄청 많은 업무를 받게 될 테니까 또 고생할 준비하세요, 지휘관님. 선택지 삼, 크로거 씨와 헬리안 씨는 그건 나중에 말하죠. 그건 하벨 씨가 좀 더 아실 거예요. 저도 뉴스, 그 뉴스가 사실이 아니라고 믿, 믿어요. 오, 그리폰에서 가장 믿음직한 지휘관이라고. 좋은 아침이세요. <laughs> 이제 하벨도 주인공 보고 지, 그린지, 그리폰에서도 가장 믿음직한 지휘관이라고 하죠. 얘가 실적이 워낙 대단해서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실적이어서 물론 놀랍진 않, 않았네. 카리나 양의 자신, 자, 한 시간 전에 자네가 돌아온다고 했거든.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네. 야, 걔는 인간이 이미 지, 얘는 지능 치트여서 주인공은 그런 그 열차포 잡는 애가 이제 화력소대까지도, 아니, 열차포는, 열차포, 열차포는 나중에 나오는 거니까 스포일러스 열차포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고, 일단 탱크를, 탱크를 그냥 민수 인형으로 잡는 것도 미친 짓인데 이제 중화기가 나오니까 탱크를 쓸고 다니거든. 쟤도 제정신 아니야. 하베씨, 지휘관님 지금 아닙니다. 전, 전, 전 이제 간신히 난류연속 진짜 이제 간신히 깬 타입이에요. 이게 난류연속 이제 간신히 깼는데 이거 가지고 옴닉은 좀. 하베씨, 지휘관님은 방금 기지에 돌아온 참이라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으세, 안 좋아요. 먼저 휴식을 취해야. 그니까 솔직히 울란 잡는 거 되게 쉬웠어. 야, 솔직히 그 군부 땅크 잡는 것보다는 제사세력 땅크 잡는 게 훨씬 쉽지 않나요? <laughs> 제사세력 탱크는 그냥 화력으로 밀면 되거든? 근데 저, 그 전차, 그 군부 전차 잡는 거는 여, 그 군부 전차 잡는 건 야, 욕 나오더라고. 그 탱크 버스트 하는 거. 아, 그럼 그럼. 그래도 억지로라도 자네의 시간을 좀 빌려주길 바라네. 몇 번이면 되네. 그 사람들과 약속했으니까 말이야. 아, 야, 그게 뭐, 뭐 아니에요. 전 그 옴닉 수준은 아닙니다. 아직까지 사람이야. <laughs> 솔직히 나 아까 전에 그 깨생 거 보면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페로사우드 하는 거 보면은 건담하고 민수, 야 이거 그만 말 그만 말하죠. 이게 입, 말, 또 말해도 입만 아픈 수준이어서. 아니 울라는 솔직히 쉬워. 도발 요정만 딱 도발 요정만 딱 세우면은 그렇게 어려울 거 없어요. 울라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요. 그리폰의 대고객님이지. 이번 건은 꼭 따내야 하네. 자, 얼마 안 걸릴 걸세. 하벨, 하벨은 크리, 카리나의 만류를 무시하고 나를 끌고 복도 깊이 들어가 한 지휘실로 데려갔다. 잠시만요. 저 좀 창문 좀 열게요. 더워. 도발, 도발 안 세우고 잡기는 힘들어. 걔들이 그거, 걔들이 로드킬을 해와서 도발 안, 안, 세, 안 세우고 잡기는 힘든데 도발만 세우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살아서 돌아온, 돌아온 것을 축하하지. 많이 고생했지만 말이야. 하지만 자네도 알아야 하네. 우리에게 쉴 시간이 없다는 걸 말이지. 그리고 이 새로운 기지는 마음에 드는가? 그래, 그 의문의 스폰서가 나일세. 아, 여기서 의문의 스폰서가 아이오피 사장이 하벨, 하벨이 아이오피 사장이잖아요. 그 아이오피 사장이 하벨이 스, 이 스폰서 해줬다고 하네요. 그리폰. 전 안 세우고 안 잡습니다. 힘들어. 안 세우고 잡는 건 힘들어서 안 세우고는 안 잡아. 못 잡는 건 아닌데 힘들어. 안 세우고 잡, 안 잡는 거. 그래도, 그래도 군부 땅크보단 쉬워. 근데 군부 땅크보단 쉬워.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는 알리지 말게나. 지금부터 더 많은 비밀을 마주봐야 하니 말이야. 아는 사람이 적을수록 좋네. 선택, 선택지 또 나오죠? 새로운 업무입니까? 그 사람들은 선택지 일. 새로운 업무입니까? 그래, 우리는 이제 새로운 국면과 새로운 적들과 또 새로운 업무를 맞이하, 맞이할 걸세. 지휘관 우리 함께 맞이하게나. 맞이하, 맞이해야 하네. 나를 미, 믿어야 자네와 그리폰의 미래가 있을 걸세. 근데 하벨이, 하벨을 의심하기에는 하벨이 지금 당장 그리폰이 안 무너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중, 중장비, 소, 중장비 제대까지 지원해주고 이것저것 해줘서 솔직히 하벨이 배신 때리면은 인형 새로 뽑지도 못하거든? 그거 보면 하벨이 배신 때릴 것 같지는 않아요. 말씀드렸다시피 하, 전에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하벨이 <laughs> 겨울 이벤트 말씀하지 마. 겨울 지금 지금 저 이거 상시 이벤트가 아니라 십만 있던 식량하고 탄약이 지금 오만 이하로 내려왔어. 이건 솔직히 에바야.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겨울 이벤트 해야 된다. 다 안 나오는데. 그리고 지금 겨울 이벤트 피브이 보니까 막 군부 막 몰려오더구만. 그거 보면 진짜 씨야. 또 탱 열차포에다 이젠 열차 하다 하다 열차포에다가 땅크까지 잡아야 돼. 야, 저걸 진짜 완전 애들이 저거처럼 몰려오던데? 자, 다음 주에 정보 나오면은 일단 일주일 남았거든요. 일, 다음 주에는 야간 정, 야간 구전역하고 야간 십 전역 깨고 그 다음에 십이 전역 깬다, 깨는 걸로 일단 소녀전선 메인 스토리 마무리가 될 거예요. 마무리가 될 거고, 일단은 이성지체하고 연쇄분열은 상시 이벤트로 나오면 할 거고, 십이 전역은 그때 같이 할 거고, 대형 이벤트가 나오면 방송을 하긴 할 건데 그때는 스포일러 주의로 해서 그 전 이성지체, 연쇄분열, 십이 전역 스포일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스포일러 주의로 해서 방송할 예정입니다.
아닌데? 겨울 이벤트, 겨울 이벤트 피브이 보니까 애들 막 달려오던데, 그리폰한테. <laughs> 애들 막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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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들처럼 막 달려오던데요, 그리폰한테 그 주력 부대라는 놈들이. 아, 잠깐만. 그리고 선택이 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안전국의 사람이고 안젤리아의 상사이지. 이게 무슨 뜻인지 알테지? 선택 삼. 안젤리아 무슨 관계자입니까? 감이 조, 참 좋군. 과연 그, 크루거 양반까지 눈여겨보는 에이스로구만. 근데 그걸 그리폰이 막고 있던데? 그 춘전이가 총 쏘는 거 보면 그리폰이 막고 있던데요? 간결하게 말하지. 국가안전국의 양반이 널 보고 싶어하네. 보통 안전국의 사람이 찾아온다는 건 분명 좋은 일이 아닐세. 하지만 자네 경우는 더 큰일일 수도 있네. 어째서인지 알겠나? 친애하는 지휘관? 하벨은 내가 대답하기 전에 문을 두드리고 열었다. 즉 이제 자네가 볼 사람은 안전국의 국장이니 말일세. 근데 우중이가 하는 짓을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게 주력 부대랑 싸우는 대신에 대신에 이번 다음 겨울 이벤트에 중장비, 아 그쵸, 걔들 걔들은 주력 부대도 아니야. 솔직히 걔들은 솔직히 빼야 돼. 걔들은 완전히 빼야 되는 애들이어서 엘리트 상대하고 있는 애들은 카토 카토파자 카토파도 아닐걸요. 걔들은 엘리트 상대하고 있는 애들은 저희가 상대하는 거 어디까지나 카토파 군부대여서 군부여서 군부도 카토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카토 장군인데 그거 생각하면은 저희가 살 주력 부대는 어디까지나 카토 파벌의 주력 부대여서. 근데 걔들이랑 또 싸우게 되면은 이번에 화력수대 말고 다른 중장비 부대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 주고서는 싸우라고 할 걸 수도 있어. 지금 중장비 부대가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열려있거든요, 화력수대. 그래서 나머지 두 개나 둘 중에서 하나 열어줄 것 같아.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갔다. 야, 근데 그걸 잡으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우중이. <laughs> 우중이 생각하면 아씨. 아니, 소년, 소년이죠, 소년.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사람의 모습이 보였다. 국가안정, 안전국 국장 젤리스킨. 안전국 국장이죠. 국가안전국이 full name으로 국가보안위원회였나? 그랬을 거야. 젤린스킨. 젤린스키 양반. 보게나 바로 이 지휘관이, 지휘관이네. 그리폰과 아이오피 회사의 공동, 공동의 희망일세. 그리폰도 아이오피 회사의 공동희망이라고 하죠. 주인공. 어. 젤리스키는, 젤리스키는 일 초 만에 내 몸을 샅샅이 훑어보았다. 니토와 비교해서 전혀 나은 눈빛으로 느껴지지 않는다. 젤린스킨이 처음 나왔죠, 일러스트가? 예, 안젤리아 상사로서는 몇 번 목소리만 나왔는데 이번에 일러스트가 처음 나왔네요. 그리폰의 지휘관 하벨이 먼저 소개했을 테니 인사는 생략하고 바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우리가 정보 수집, 정보를 수집하던 중 우리 한 특수요원, 일단 안젤리아라고 부르지. 그녀의 단말기에 그리폰의 대량으로 데이터를 전송한 기록을 포착했다. 그리고 이 그 전송된 데이터에는 대량의 고급 기밀이 포함되어 있다고 추측한다. 이게 그게 무슨 뜻인지 아는가?
그렇겠죠. 이게 그거죠. 안젤리아가 그 챕터 삼에서 챕터 삼 중반쯤에 자기 포기하, 제, 자기가, 자기가 살아나지 못할 수도 있다고 그리폰, 그러니까 우리 주인공한테 어떤, 어떤 대량의 데이터를 전송, 어떤 대량의 데이터를 전송했어요. 여태까지 자기가 특이점 돌아다니면서 수집했던 정보를 우리 주인공한테 전부 던, 전부 인수인계해버려, 인수인계해버렸습니다. 그 결과 주인공은 싫어도 정부, 이 안정, 그 국가안전국 얘들이랑 엮일 수밖에 없게 된 거죠. 기밀, 기밀 문, 문서여서. 선택이 그때 저와 그녀 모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건 중요하지 않, 않다. 중요한 것은 지금 나에게 자네가, 아, 잠깐만. 전 모릅니다. 그것의 자세한 내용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아는데 거짓말 치는 거고, 이건 사실대로 말하는 거고, 어느 또, 어느 선택지를 선택하든 이쪽으로, 이쪽으로 수렴되는 거죠. 지금 나에겐 자네를 이 자리에서 총살할 권한이 있다는 것이다. 법적으로든 기술적으로든 내겐 아무 문제가 없다. 아, 젤, 젤리스킨 양반. 그래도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 아닌가. 긴장 풀게나 지휘관. 이 양반은 너무 오래 이런 일을 해와서 농담을 할 줄도 모르고 사람을 겁줄 줄만 안다네. 겁주는 것이 아니다, 지휘관. 여태까지, 여태까지 일하면서 이런 상황을 수없이 마주했고 그때마다 망설임 없이 집행했다. 자네가 아직 살아있는 건 우리가 자네를 관찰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네는 조금 전, 조, 조금 전 작전에서 생환하였고 기밀을 지켰지. 전부 다 알고 있다. 자네는 자네와 용, 자네의 용기와 두뇌와 의지를 증명해 보였다. 자네는 확실히 우리에게 꽤 큰 가치가 있다. 우리 국가를 위해, 그리고 그보다 고위 사업을 위해 봉사해야 마땅하다. <laughs> 엮이기 싫어도 이제 엮일 수밖에 없어요. 얘들도 주-, 국가안전국도 주인공이 인재라는 거 알고 있어서 죽이기보다는 이용하려고 하죠. 선택이 국가보다 고위 사는 말입니까? 보게 되면 자네도 깨달을 것이다. 자네와 나 모두 역사의 주춧돌이 될 것이다. 선택이 어차피 제게 선택의 여지는 없지 않습니까? 거절해도 좋다. 우리는 모든 것을 말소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으로 하겠다. 물론 자네가 구조되었다는 일도 포함해서 말이다. 선택 삼. 상관없습니다. 그리폰에 남을 수만 있다면. 자네는 물론 그리폰에 남을 것이다. 자네가 할 일은 여전할 것이고 변화, 변하는 것은 자네의 일부 고객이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그리폰에서 일, 일하라고. 그리폰 자체가 이게 일, 일단 그리폰 자체가 해체됐어요. 그 얘가 끌려가면서 <laughs> 그 누구 크루거가 해체됐는데 국가안전국이 국가안전국이 뒤를 봐줘서 당장 물리적으로 해체는 안 된 거야. 법적으로 해체된 것 같은데 법적으로도 해체 안 됐나? 딱 국가안전국이 뒤를 봐주는 것 같네요. 얘들 이용하려고. 저기 젤린스키 양반 그냥 본론을 말하는 게 어떻겠나 겠는가. 국가안전국의 명예로 자네에게 새로운 업무를 의뢰해야지. 물론 기밀을 유지해야 하며 우리도 걸맞는 보수와 정보를 제공하겠다. 자네가 우리의 기대를 만족시킬 수 있다면 그리폰의 테러 조직 신분도 지어줄 수 있다. 그렇죠? 그리폰이 현재 테러 조직이에요. 테러 조직으로 취급받고 있어. 그 카트파랑 싸우느라.
회사명은 거의 유령회사지만, 그러니까 애들이 일단 물리적으로는 그리폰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회사가 지금 반쯤 법적으로는 반쯤 엉망이어서 가-, 반쯤 그 당장, 당장 폐기돼야 되는 회사여서, 심지어 봐봐, 테러 조직이야. 회사라고 말하기도 그래. 테러 조직이거든요 지금. 군부랑 그 싸워서 테러 조직의 신분을 지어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인형이, 인형 있는 게 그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는 존재한다고. 그게 그 의미죠. 기지가 존재하고 인형도 있고 물리적으로는 존재한다. 근데 회사가 법적으로는 지금 개판이라고. 자네도 자네들을 위해서 수감된 누군가가 걱정되겠지. 그럼 자네의 눈빛을 보아 이미 의뢰를 받을 셈이고. 좋다 지휘관. 그럼 자네의 첫 임무를 말해주지. 어떤 일일지 예상해 간다. 국가안전국 이 급 특수요원 코드네임 안젤리아가 우리를 배신하였다. 명령을 위반하고 중요 정보와 안전국의 인형을 가지고 완전히 모습을 감췄다. 이는 적색 안전 위협 안건이다. 이제 자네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지? 그녀를 조사해서 찾아내라. 자네가 아직 우리에게 쓸모 있다는 것을 증명해라. 그 다음 자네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해야 하는지 결정하겠다. 물론 이뿐만 아니다. 자네가 그 이미 그 기밀 정보를 본 것을 알고 있다. 오가스 엘더브레인 그리고 군의 계획. 아직 일은 한참 남았다. 지휘관, 자네가 맞이할 것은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고 또 더 깊은 지옥이 기다릴 수도 있다. 나는 그것을 알고 있다. 십 분 후 난 방에서 나왔다. 원래 대회가 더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하벨이 내가 쉬어야 한다고 말했다. 그래, 나에겐 휴식이 필요하다. 하지만 어떤 것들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다. 많은 이야기를 지어냈지만 어떤 진실은 나를 평생 알, 어떤 진실은 나는 평생을 알 수가 없겠지. 적어도 내가 직접 파헤치지 않는다면. 해서 해서 돌풍 구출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돌풍 구출.